자연친화형 십 평대 소형주택 콘셉트. 면적 약 삼십삼 평방미터 십 평대. 대상 십이 인용 세컨드하우스 또는 주말형 단독주택. 구조 목구조 또는 경량철골 목마감. 테마 자연과 함께 숨쉬는집, 작지만 여백이 있는 공간. 공간 구성 개념. 일 층 약 육에서 칠 평. 구역 기능 설계 포인트. 거실 주방 하나의 오픈 공간 전면 대형창으로 자연 조망 확보. 욕실 소형 삼 점식 샤워 부스형 채광창과 환기창 필수. 현관은 신발장 플러스 수납벽 나무 격자 루버로 시선 차단. 자연이 보이는 방향으로 모든 시선을 정렬한다. 창은 마당, 산, 숲 등 조망 좋은 한 방향으로 집중 배치합니다. 로프트 복층 약 삼에서 사 평. 구역 기능 설계 포인트. 침실 플러스 서재는 낮은 천정, 좌식 중심 난간부 오픈, 채광이 아래층까지 확산. 수납장 계단 겸용 서랍, 동선과 수납의 일체화. 로프트는 단순한 침실이 아닌 나무 냄새와 빛이 머무는 포켓 공간. 자연 친화 설계 요소. 항목 설계 아이디어 설명. 재료 원목 구조재 플러스 친환경 단열 재셀룰로오스, 우드 울 등 자연 질감과 호흡하는 재료. 외장 탄화목, 세라믹 사이딩, 점토벽돌 비와 햇빛에 자연스럽게 노화되는 표면. 지붕은 완만한 경사 플러스 처마 돌출 여름 차양, 겨울 채광 유입. 창호는 남향 대형창 플러스 북향 환기창 수동적 냉난방 패시브 디자인. 마감은 황토미장 또는 무기질 페인트 내부 공기질 개선. 패시브 디자인을 통해 냉난방비 절감 플러스 쾌적한 실내 환경 확보. 외부 공간 활용. 구역 아이디어 효과. 데크는 주방 거실과 연속된 야외 다이닝 계절에 따라 생활 영역 확장. 중정 또는 작은 마당 돌과 나무로 구성된 여백 실내에서 자연조망. 빗물받이 정원 빗물을 모아 작은 수공간 형성 자연순환 시스템. 루버 차양 햇빛 조절 플러스 프라이버시 확보. 낮에는 빛, 밤에는 안정감. 집이 아니라 자연 속의 쉼터로 설계한다. 조명 색채 가구 콘셉트. 요소 제안 이유. 벽체는 light beige natural white 자연광 반사, 따뜻한 질감. 바닥은 라이트 오크 또는 황토바닥 맨발의 감촉 강조. 가구는 자작나무 라탄 패브릭 소재 촉감 중심의 내추럴 인테리어. 조명은 간접 조명 플러스 전구색 조도 빛의 그림자와 여유를 표현. 빛을 켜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남긴다. 여백이 공간의 품격. 단면 평면 개념도 설명형. 단면 개념. 복층 침실은 통창으로 아래층 채광. 거실 플러스 주방 플러스 욕실은 데크 마당 연결. 전면 대형창은 남쪽 방향빛 플러스 view 확보.
후면 소창은 환기용, 측면창은 프라이버시 조절용. 내부는 완전 오픈형, 복층 난간은 루버로 구성. 설계 요약 문구 제안용. 자연이 곁에 있는 집, 빛이 머무는 여백. 콘크리트 대신 나무와 흙이 호흡하고 벽이 공간을 나누기보다 자연과 이어주는 집. 작은 면적이지만 계절이 드나드는 진짜 쉼터.